아직 선행학습을 시작하지 않았는데 꼭 선행을 해야 합니까?
예, 선행학습 질문도 정말로 많이 <laughs> 하는 질문인데요. 예전에 제가 한 칼럼에 쓴 내용의 구절을 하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설픈 선행학습을 통해서 고등학교 또는 뭐 그 이전도 이후도 좋습니다. 간 학생들에게 공통적으로 제가 던지는 딱 키워드가 이겁니다. 아는 것도 없고 모르는 것도 없는 상태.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선행학습을 왜 하는 걸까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은 정말 솔직히 얘기해서 남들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잖아요. 근데 그 기준 자체를 바깥에 찾으시면 전 선행학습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봅니다. 정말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, 더 강하게 말씀드리면 100% 실패합니다. 왜 그러냐? 전국 1등을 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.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. 그래서 전국 50만의 수험생 중에 단 한 명 빼곤 다 실패하는 거예요. 너무 슬프잖아요. 그런데 좀 기준 자체를 좀 안쪽으로 두면 좋다고 봅니다. 게다가 그 안쪽으로 뒀었을 때, 내 자신으로 뒀었을 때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왜냐? 우리 아이들 굉장히 오래 살 거거든요. 자기 기준과 자기 어떤 상황에 맞춰서 그걸 꾸준히만 해나가면 저는 여기 앉아있는 아이들, 뭐 학부모님들, 자녀들 누구나 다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걸 꾸준하게 힘을 가지고 갖고 가냐 안 가냐의 문제겠죠. 그런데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행학습하면 좋습니다. 고등학교에서. 그건 사실이에요. 실제로 대입에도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선행학습을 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갈 거냐고 했었을 때 굉장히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 야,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 다 중요하대. 너는 국어하고 영어가 안 되니까 이걸 해야 돼. 라는 식으로 많이 접근하시거든요. 그런데 제가 앞부분에서도 아이들의 어떤 자존감이라든지 성공의 경험을 말씀드렸던 것처럼, 그리고 부끄럽게도 제가 중학교 3학년 전까지도 제가 공부를 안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런데 그게 그런 부분들이 저는 오히려 더 굉장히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됐던 게 뭐냐면 언제든 뭐든 내가 하면 할 수 있다라는, 오히려 그렇게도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성공의 경험을 쌓아가는 방법을 저는 굉장히 추천하고, 그걸 위해서 내 수준에 맞는 것에서 차근차근 가는 거면 된다. 그리고 그 선행의 수준은 언제나 저는 딱 이렇게 그어둡니다. 어떤 과목이 됐든 어떤 문제집이 됐든 내 스스로 7, 80% 이상 혼자 할 수 있는 수준이 됐었을 때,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한 발자국 갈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. 네.
훌륭한 대답이었습니다. 정말 앞으로 초고령화 사회 오래 살고, 저도 할머니들을 주로 만나지만 정말 100살이 넘어도 건강하신 분들이 많고 90살 때도 이제 계속 학습을 <laughs> 게을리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여러분 앞으로 진짜 모두 여기 계신 분들도 오래 갈 생각으로 너무 먼저 선행을 한다고 해도 끝도 없으니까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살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.